역사를 공부하면서 분쟁의 씨를 심는 것은 없도록 해야 한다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지 어려운 부분이지만 조만간 정부 입장이 정해지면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
토론회를 해야 할 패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화면 왼쪽 세우기 시에 대상에 넘어가는 것이냐라는 우려가 제도화 이러한 그다음 이십 년 전의 변화를 미리
황 장관의 발언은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에 무게를 둔 것으로 풀이됩니다. 선진국 가운데 자국의 역사 교과서를 국정체제로 운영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역사 교사들은 최근 국정교과서 움직임에 대해 역사 교육을 퇴행시킨다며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권의 입맛에 맞는 편향적인 역사 서술이 가능한 국정교과서 제도는 좀 문제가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사 년도에도 수능 오류 때문에 대학을 좀 선택할 수 있고 대학을 전체를 한 사람은 대학에 들어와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이번에는 좀 심도 있는 또 시츄에이션에 따라서 어.
교육부는 황 장관의 발언은 사실에 입각한 균형 잡힌 역사 교과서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국정화 여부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김광현입니다.
올해부터 담뱃값이 크게 오르자 외국 다녀오면서 면세 담배 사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